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다시 파워레인저 월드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파워레인저 월드 체육대회 사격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지난번 경기에서 애니멀 포스팀의 재치가 아주 돋보였습니다. 오늘 경기에선 어떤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줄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시디야, 오늘 날씨 어때?
네. 오늘의 날씨는
네, 선수 입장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경기와는 다르게 비장한 모습인데요. 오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경기 사격인데요. 양 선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애니멀 포스팀 또다시 탑을 쌓고 있습니다.
4, 5, 6. 아, 오늘은 와일드킹 선수가 경기에 참가하는군요. 멋집니다.
상대편 패트롤 포스팀 달려와 경찰 합체를 하는군요. 패트롤 카이저 선수 엄청납니다.
이렇게 양 선수 모두 경기 준비를 마쳤습니다.
오늘은 과연 어느 팀이 승리할까요? 그럼 경기 시작합니다. 아, 이게 무슨 소리죠?
와일드킹 선수 배가 고픈가 본데요. 사격 준비. 아, 이게 무슨 소리죠? 배달이 왔네요. 짜장면을 시켰나 봅니다. 오늘은 짜장면을 200그릇 먹어볼 거예요. 네, 다시 경기 시작합니다.
와일드킹 선수 배가 많이 불러 보이는데요.
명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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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중. 네, 10발 모두 명중입니다. 역시 와일드킹이네요.
식사를 해서 그런지 굉장한 사격 실력을 보여줍니다.
아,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네요. 펀치를 발사합니다. 명중! 또 명중! 총 12발 명중입니다. 와일드킹 승리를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패트롤 카이저 어떻게 이 난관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침착하게 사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패트롤 카이저 선수는 사격이 특기다 보니 아무래도 유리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패트롤 카이저 사격 준비를 합니다.
아, 준비 동작이 길군요.
패트롤 카이저 역시 경찰다운 신중한 모습입니다. 에, 뭐하는 거야? 빨리 해라 빨리! 애 떨어지겠네.
다시 준비를 하는 패트롤 카이저, 또 시간을 끌면 경고 조치에 들어갑니다. 다시 준비! 발사! 아하, 총이 보기보다 참 귀엽게 나가네요. 하하, 장난감 총인가요?
비비탄인 듯.
아, 패트롤 카이저 뭔가 화가 난 듯 보입니다. 아, 취소, 취소, 아닙니다. 뭐 있어요? 아, 네, 파워레인저 체육대회 사격 경기. 응? 아니, 목소리가 왜 이러죠? 이번 경기는 무승부로 하겠습니다. 경기 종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